이거 타고 싶었는데.
타고 싶었는데 왜?
근데 움직일 수 없대요.
아, 오늘은 안 하는 날이래?
네, 응고교실이라고 써있는데.
어쩔 수 없네. 아,
아, 갈 수 없다. 문이 닫혔네.
거울 미로는 안 하는 날이야?
문이 닫혔네.
그러게. 어쩔 수 없네.
건담처럼 이렇게 줄 섰고.
회전목마 탈 거야?
응.
아, 줄 서, 그러면.
여긴가?
어, 꼬맹이 들어가서 타. 네 혼자서 잘 탈 수 있지?
네. 근데 말을 탈 때는 어려울지도 몰라요.
어, 아빠가 도와줄게.
네.
재밌어?
네, 재밌어요. 밤에 타니까 더.
사람들 진짜 많다.
네.
그지?
네. 우와.
뭐? 바이킹이 뭐?
120 없으면, 네, 안 되면,
안 되면? 어, 120cm 안 되면?
まもなく止まります。
네.
乗り物がしっかり止まるまでお待ちください。
120 안 되면 못 타고
응,
お帰りなさ
응.
탈 수 없고,
い。足元にお気をつけてお降りください。
아, 그렇구나.
그리고 줄을 너무 많이 섰어요.
아, 그래? 그래, 먼저 내려가.
네. 네. 뭐.
몇 센치냐? 조금 모자라지?
그런 것 같은데, 니는 뭐, 아, 여기?
얘 여기야. 얘 봐봐봐.
그냥,
봐봐봐, 뒤에 봐봐. 나와서.
아, 살짝 모자라.
그러니까 다음에 타러 오자.
응. 아, 아빠.
응?
응. 프로펠러 돌돌 돌리는, 자전거처럼 하는, 비행기 같은 거 타볼까?
응. 응. 그럴까?
응, 니가 한 번 탄 적이 있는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근데 그때는 키가 작아서 어려웠어요.
아, 그래?
근데 이제 괜찮아 해서 타보고 싶어요.
한번 타러 가볼까?
네.
여기다.
응.
재밌을까? 응?
여기. 같이 타자.
같이 타고 싶어?
네.
알았어. 나와봐.
괜찮네.
괜찮지?
응.
응.
여기니까.
탈 수 있어.
응. 그리고 전부 다 키가 컸네.
응. 뜯었어?
네.
어, 갖고 있다가 리에가 내.
네.
알겠지?
네.
응. 계속 올라갈까?
네. 응?
와, 엄청 올라갔어.
어.
그지?
어떻게 할래?
뭐 탈까? 한 번 더 탈까? 이거 재밌었어요.
저것도 재밌지 않아? 저쪽에 있는 거?
응? 저쪽에 있는, 아, 비행기.
비행기. 예전에 아빠랑 탔었잖아.
아, 근데 이쪽 한 번 더 타고 싶어요.
한 번 더 타고 싶어?
네.
어, 알았어.
네. 와! <laughs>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까보다 제일 했는데? 왜지?
그러니까 아까보다 더 잘 됐어.
왜지? 응, 왜지?
리아 열심히 했으니까.
응.
리아 열심히 했으니까 그렇지.
근데 열심히 했는데, 근데 그냥 이렇게 그냥 평소대로 아까랑 똑같이 하고 있었는데, 밟았었는데 아까보다 더 많이 돌았어요.
그러니까 엄청 잘했어. 갈까 이제?
네.
응.
지금 몇 시?
7시 40분.
오케이, 40분.
응, 나가면 45분 되겠는데?
응, 그래.
화장실 안 가도 돼?
네, 빨리 가자.
응. 다음에는 더 키 커서 바이킹 타러 오자.
응. 응. 응, 그래.
얘는 아직 120cm가 안 됐으니까. 어, 낙타 있다, 낙타.
낙타? 어, 안녕, 낙타.
안녕, 낙타.
벌써 이렇게 많이 시간이 지났구나.
그러게.
네, 이쪽이 더 편하다.
얘는 이제 발판도 필요 없네.
네, 이쪽이다. 살짝 분홍색이네, 비누가.
응. 저기 뭐라고 써 있을까?
동물원이라고 써있나?
그러겠지?
응. 뜻이랑 동그라미랑 동그라미니까.